안녕하세요. 시그널쿡 홍셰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요리는 불고기를 넣은 불고기 퀘사디아예요. 집에 먹고 남은 불고기가 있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슈퍼나 마트에서 판매하는 양념된 불고기를 활용해서 오늘 불고기 퀘사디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야채부터 손질해 볼게요. 오늘 들어가는 야채는 피망, 그리고 양파, 꼬마 새송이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할라피뇨, 올리브 이렇게 사용을 할 거예요. 피망, 파프리카 아무거나 상관은 없는데 요즘 피망이 철이라서 준비했어요. 피망은 깨끗이 씻어서 꼭지 제거하고 안에 씨 제거한 후에 바로 사용하면 됩니다. 저는 반 개만 써볼게요. 자, 양파는 반만 사용할 건데요. 저희 오늘 고기를 다 볶아서 속 재료를 넣을 거기 때문에 들어가는 채소들은 최대한 얇게 썰어주시는 게 훨씬 드시기에 편할 것 같아요. 새송이 버섯도 얇게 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굳이 작은 게 아니어도 되고 새송이가 아니라 양송이라든지 뭐 좋아하시는 버섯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블랙 올리브는 만약에 슬라이스가 된 제품이라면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 저처럼 통으로 되어 있다면 한 번씩만 잘라주세요. 이렇게만 썰어주시면 야채 준비는 끝입니다. 이번에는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은 달지 않은 요거트를 준비했는데요. 플레인 요거트라고는 하는데 그릭 요거트이면서 너무 꾸덕꾸덕하지 않은 그런 그릭 요거트를 준비했어요. 저는 절반만 사용해 볼게요. 그리고 요거트에 딜 굉장히 잘 어울려요. 요 딜을 조금 섞고요. 그다음에 레몬즙을 넣어서 산미를 올려보겠습니다. 레몬즙 사용하기 전에 zest 조금만 갈아줄게요. 어, zest를 쓸 때는 하얀 부분이 들어가지 않게 노란색 부분만 돌려가면서 사용합니다. 그리고 불고기랑 굉장히 잘 어울리도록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다진 마늘을 중간에 넣어줄 건데요. 마늘은 꼭지를 자르지 않은 채로 강판에 갈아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딜은 요 뾰족뾰족한 이파리 부분만 사용할게요. 줄기는 버려주시고 이파리 부분만 떼어서 너무 잘게 다지실 거 없이 가볍게 다져서 섞어주세요. 그리고 마늘의 매운맛을 살짝 중화시켜줄 꿀을 요거 취향껏 넣으시면 되는데요. 맛을 보면서 조금씩만, 단 거 좋아하시면 많이 넣으셔도 되겠죠?
이 소스가 약간 상큼하고 부드러워서 어, 짭짤한 불고기 그리고 치즈가 들어가는 음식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이렇게 섞어서 준비해 주시면 소스는 완성입니다. 자, 이제 조금 전에 준비한 재료를 볶아 볼 건데요. 프라이팬에 기름 살짝 둘러주시고 많이 안 둘러도 돼요. 조금만. 저는 이 재료들 중에 어, 새송이 버섯만 볶아줄 건데요. 원하시면 양파를 볶으셔도 되고, 양파는 불고기에 많이 들어있다, 내가 집에서 만든 불고기라 양파가 많이 들어있을 경우에는 양파 따로 안 넣으셔도 무방합니다. 소금 후추 살짝 넣어서 간해줄게요. 이렇게 볶아진 새송이는 옆에 접시에 잠깐 덜어두고 이 팬 그대로 불고기를 볶을게요. 불고기를 그대로 넣어주세요. 고기가 익으면서 이렇게 핏물이랑 소스가 나오기 시작하면 이게 다 없어질 때까지 바짝 센 불에서 볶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소스가 다 없어질 정도로 완전히 쫄아들고 고기가 다 익으면 재료 준비는 끝이에요. 이제 퀘사디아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팔 인치 사이즈의 또띠아를 준비했어요. 프라이팬 크기에 맞춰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 너무 크거나 작으면 잘라서 쓰셔도 괜찮아요. 토마토 소스는 파스타 소스, 스파게티 소스 사용할 건데요. 그냥 일반 토마토 소스나 피자 소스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 스푼 크게 덜어서 가운데서부터 펼쳐서 발라줍니다. 포인트는 이게 치즈가 녹아서 흘러내리면서 밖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한 테두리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시고 소스를 발라주시는 게 먹기 좋아요. 그냥 일반 토마토 소스라면 넉넉하게 바르셔도 되지만 이런 파스타 소스나 스파게티 소스는 간이 돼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너무 많이 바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체다 치즈를 한 장 올려줄게요. 아까 썰어둔 피망. 저는 오늘 피망이랑 양파랑 버섯을 준비했지만 좋아하는 재료 아무거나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넣어주시고 양파도 다음에 조금 전에 구워놨던 새송이. 먹어보니까 새송이 버섯이 씹히는 맛이 참 좋았어요. 버섯은 들어가는 편이 좋은 것 같습니다. 고기보다 더 쫄깃쫄깃하더라고요. 이렇게 새송이 버섯도 올려주시고, 할라피뇨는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되고 좋아하시면 많이 넣으셔도 되겠죠? 할라피뇨를 안에다가 넣지 않고 다져서 소스에다가 섞으셔도 괜찮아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지막으로 블랙 올리브나 올리브가 있으면 올려주시고, 오늘 퀘사디아의 메인이죠. 불고기도 올려줍니다. 마지막으로 피자 치즈를 올리기 전에 불을 약하게, 불을 약하게 올려주고 피자 치즈 올리기 시작할게요. 이렇게 속재료가 다 올라간 피자 같죠? 또띠아 위에 새 또띠아를 한 장 덮어줄 건데요. 이렇게 잘 붙을 수 있게 손으로 한번 눌러주시고, 뒤집을 때는 그냥 휙 뒤집지 마시고 안에 들어갈 만한 사이즈의 접시 놓고 뒤집으시면 훨씬 편하실 거예요. 프라이팬 크기에 맞는 접시 준비해 주시고 살짝 덮어서 뒤집어주세요. 자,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구워진 퀘사디아가 준비됐어요. 얘는 저는 오늘 사 등분 해줄 건데요. 아이가 있으면 조금 더 작게 커팅하셔도 상관없겠죠? 너무 작게 자르면 안에 재료가 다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체다 치즈, 불고기, 그리고 야채까지. 그리고 미리 만들어 두었던 소스를 같이 넣어서 서빙해 볼게요. 자, 이렇게 요거트 소스를 곁들인 불고기 퀘사디아 오늘 만들어 봤는데요. 따뜻할 때 드시면 훨씬 맛있겠죠? 소스 찍어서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완성된 요리를 맛보실 전문가를 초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씻으셨죠?
네, 그럼요.
소스를 듬뿍 찍어서 드셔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아, 음. 씹히는 채소가 너무 맛있고 딜 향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그릭 요거트가 너무 시지 않고 약간 새콤달콤한 맛이 있어서 드레싱이랑 퀘사디아랑 조합이 엄청 좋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오늘의 요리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